지구상에 있는 정말로 많은 생명들이 있는데, 뭐 인간을 당연히 포함한, 근데 그 모든 생명에게는 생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생명력의 근간이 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천기이고 지기이고 인기예요. 하늘로부터, 근원으로부터 받는 천기, 그리고 자연으로부터 취하는 지기, 그리고 생명과 생명 간에, 특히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교감과 교류, 그 공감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인기, 이 세 가지가 생명력의 아주 기본이죠. 천기는요, 받는 거예요. 받아들이는 거, 그게 천기고요. 그리고 지기는요, 취하는 겁니다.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한다라고 하죠. 그래서 그 섭취라는 의미가 뭐냐 하면은 우주의 법칙과 섭리, 그 섭리를 알고 취하면은 진짜로 그 지기가 생명력을 더욱더 이렇게 충만하게 해주고 또 그 생명을 건강하게 해주는데 큰 도움이 되죠. 선도에서는 하늘로부터 또 근원으로부터 그 모든 생명이 시작된 그 첫 자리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기운을 받는다. 그게 바로 천기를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천기는 다시 말해서 근원의 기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천기도 필요하고 지기도 필요하고 인기도 필요하죠. 이 세 가지가 사람에게 골고루 조화롭게 잘 형성이 되어 있으면 그 사람이 느끼기에, 본인이 자기 자신을 느끼기에 정말로 충만합니다. 그리고 행복하고요. 그리고 타인과 비교하는 마음 없이 당당하고 떳떳합니다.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 자체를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찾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 천기와 지기와 인기가 골고루 조화롭게 충만했을 때 그 사람은 정말 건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건강하고 또 행복하고 평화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기운이 조화로워야 되는데, 그래야지 이 생명력이 충만하고 건강한데, 이것이 이제 훼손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위축되어 있거나 그 기운이 들어오는 길이 막혀 있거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이제 에너지 쟁탈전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.
누군가의 기운을 뺏어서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. 아니면 약한 척, 착한 척, 센 척, 아픈 척, 그런 걸로 에너지를 구걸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에너지원이 조화롭지 못한 사람끼리 에너지 쟁탈전을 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이제 엄청난 부딪힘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. 에너지를 뺏기지 않으려고 할 것이고, 에너지를 뺏으려고 할 것이고, 그리고 에너지를 뺏은 사람은 어때요? 또 누가 자신의 에너지를 뺏으려고 하면 또 그거를 뺏기지 않으려고 또 편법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게 악순환이죠. 자, 인기는요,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교류와 교감, 공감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거라고 했잖아요. 근데 그런 사람과 사람 간에 동등하게, 공평하게, 평등하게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안 돼 있어요. 지금 우리는 어떤 사회를 살아가고 있어요? 경쟁사회. 그리고 잘난 사람, 못난 사람, 가진 사람, 못 가진 사람, 모든 것들이 뭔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또 보이지 않는 막 서열이 다 매겨져 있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쟁탈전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는가 하면 학교 폭력. 집단의 아이들이 한 아이의 그 에너지를 무자비하게 정말로 뺏어가는 거죠. 정말로 비상식적인 방법으로. 누군가 인생이 망가지는 건데 그 에너지 쟁탈전을 무자비하게 해버립니다. 개인과 집단 간에. 그런 걸 이용해서 약한 자의 에너지를 뺏어가죠. 알고도 뺏길 때가 있어요. 모르고도 뺏기죠. 그러면 에너지를 뺏겼으니까 뺏긴 사람은 어떻게 해요? 또 나도 누군가의 에너지를 뺏으려고 할 거예요. 근데 뺏을 데가 없으면요. 그럼 포기해버려요. 나는 누군가의 에너지를 뺏을 수가 없어. 나는 에너지를 뺏겼는데, 그래서 자신감도 자존감도 삶의 이유도 목적도 다 상실해버렸는데 나는 어디 가서 <laughs> 에너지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어때요? 포기해버려요. 집단과 집단 간의 에너지 쟁탈전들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 동네에 뭐가 들어오지 못하게 내 이익에 조금이라도 손해가 날 것 같으면 집단과 집단 간에, 지역과 지역 간에, 지금은 어때요? 국가와 국가 간의 에너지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 에너지 쟁탈전을 멈출 수 있게 하는 거는 무엇인가? 그러면 조금이라도 덜 뺏기려고 노력하는 거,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져오려고 노력하는 거, 그것만이 정말 최선일까? 그거는 아닐 거예요. 악순환으로 계속되는 이 에너지 쟁탈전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은 그건 너와 내가, 그리고 나와 남이 나눠지지 않는 본래 하나의 감각을 천기와의 그 기운줄을 통해 가지고 그 감각이 인간의 의식이 회복이 됐을 때만이 이 에너지 쟁탈전을 멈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선도의 관점은요, 천기도, 지기도, 인기도 하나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세 가지 기운이 내 안에서 공존할 때, 그리고 조화롭게 분포되어 있을 때 이 사람과 사람 간의 에너지를 뺏고 뺏기는 이 쟁탈전을 멈추고요. 이 서로 이 교감하고 공감하고 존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그 행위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에너지를 샘솟게 할 거라는 거예요. 에너지는 창조됩니다. 이 기운이라는 건 계속 생성이 가능합니다. 이 에너지가 새롭게 생성이 될 수 있도록 근원과의 연결, 그리고 자신의 그 존재 자체에 대한 자긍심과 자부심, 그리고 그 자신감이 새로운 에너지를, 새로운 인기를 계속 생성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겁니다. 에너지 쟁탈전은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. 그걸 멈추는 것만이 인류가 앞으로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후손들에게 인류의 역사를 물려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천기와 지기와 인기가 조화로울 수 있도록 이 에너지원과 나라는 이 존재가 연결될 수 있도록 수행이 필요합니다. 수행을 하게 되면요, 이 조화점을 찾지 못해서 찌그러져 있던 이 생명력이요, 이렇게 펴집니다. 이렇게 펴지고요. 그리고 정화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좀 더 지나면 충만해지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게 되면은 그 조화로움이 주변에까지 이렇게 밝게 환하게 비춰주게 됩니다. 그래서 진짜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인기가 뺏지 않아도 정말로 조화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천기와 지기, 인기가 조화로워질 수 있도록 선도 수행을 통해서 덧없는 그리고 끝없이 반복되는 이 에너지 쟁탈전에서 벗어나서 무한한 에너지원을 공급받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, 자기 인생에 대해서 주인된 자리를 회복하는 것, 그것이 진짜 이 세상을 인간으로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